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캐나다 사는 남자 캐사남입니다. 자, 오늘은 영어 회화에 정말 자주 나오는 영어 패턴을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알아볼 핵심 패턴 표현은 바로 이거입니다. I never thought. I never thought. 자, 미드나 각종 영어 회화에 정말 많이 쓰이는 핵심 표현이에요. I never thought. 나는 뭐뭐 할 줄은 상상도 못했어 라는 표현입니다. 자, 일어날 것 같지 않은 일이 일어났다든지 생각지도 못한 일이 일어났다든지 그럴 때 쓰는 표현이죠. 예를 들어 처음으로 해외여행을 갔는데 정말 멋진 자연 경관을 봤어요. 그때 같이 온 친구한테 와, 내가 이곳에 오게 되리라고는 생각도 못했어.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? 자, 영어로 어떻게 될까요? I never thought I would be here. I never thought I would be here. I never thought, 나 전혀 생각 못했어. I would be here. 내가 여기 있을 줄은. I never thought I would be here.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여러분이 애인과 같이 코엑스에서 데이트하고 있는데 헤어진 전 애인을 코엑스에서 마주친 거야. 그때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. 와, 내가 진짜 걔를 코엑스에서 만나게 될 줄은 진짜 생각도 못했다. 자, <laughs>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? 와, 내가 진짜 전 여자친구를 코엑스에서 만나다니 진심 상상도 못했다. I never thought I would see my ex-girlfriend at COEX. 어때요? 간단하죠? I never thought I would see my ex-girlfriend at COEX. 좀 진심을 담아서 해볼게요. I never thought I would see my ex-girlfriend at COEX. 어때요? 간단하죠? 자, 이번에는 여러분이 대학교 시험 기간인데 공부를 진심 더럽게 안 했어. 그런데 시험을 봤는데 A가 나온 거예요. A가. 정말 F만 안 뜨기를 간절히 바랬는데 A가 뜬 거야. 진짜 깜짝 놀랐겠지. 그래서 친구한테 가서 얘기를 하는 거야. 야야야, 나 A 받았어. 와, 내가 진짜 A를 받을 줄은 진심 생각도 못했다. 자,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? I never thought I would get an A on the test. I never thought I would get an A on the test. 자, 반대로 공부 진짜 엄청 했어. 공부 진짜 엄청 했는데 F가 떴어. 그때 성적표를 꾸기면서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. 아, 나 내가 F 받을 줄은 진짜 생각도 못했다. 자, 이거 영어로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? 내가 F 받을 줄은 진짜 생각도 못했다. I never thought I would get an F.
I never thought I would get an F. I never thought I would get an F. 어때요? 간단하죠? 자, I never thought 알아봤는데요. 자, 예문 별로 안 어려웠죠? 자, 영어 회화에서 정말 정말 많이 나오는 핵심 표현이니 꼭 알아두세요. 자, 지금까지 캐나다 사는 남자 캐사남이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